안녕하세요.
What up, my guy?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멜로라고 합니다.
누구 되게 많이 닮으신 것 같은데?
헤어스타일 때문에 약간 넉살 씨도 생각이 나고요.
타블로 씨 맞죠?
닮았다.
그분 딸 하루님도
따님은 건들지 마세요.
두레땡 두레땡.
이거 어때? 무대 무대 두루대떼땡. 가볼게요.
네.
뭐 약간 뭐 또 어떻게 따라해야 되나?
약간 뒤집어지는 그런 소리들이
약간 어떻게 보면 신음 소리 같은 마지막 끝처리.
그게 그러니까 R&B에 되게 막 I know it's trying 막 이런 게 막 이런 게 있어요. R&B에. 예.
Girl, you look so good. I'm taste with your body. Yeah, 느낀 척하네. 너 누가 뭐라던 간에 You're the best I ever had. 네.
네, 느낌이 네, 좋네요.
근데 모든 노래 저렇게 신음이 탑재돼 있는, 신음이 탑재돼 있는 좀 더 그 담백하게 불러보면 되게 괜찮게 느낌 있게 들리는데 방금 좀 부담스러운 게 있네요.
근데 우리는 이제 흑인 음악, 뭐 힙합, 뭐 R&B 소울을 하는 분들이라서 그 장르에는 되게 약간 좀 어울리는 만한 창법이에요.
네.
예.
이 합격에는 재범 씨의 의견이 좀 더 컸어요.
감사합니다.
혹시 사인 누구한테 받고 싶은지 마지막으로.
저는 처음부터 생각했는데 박재범님한테 받고 싶었습니다.
영광입니다. 그러면
나 같아도 사장님한테 받을 것 같아.
나도.
<laughs> 잘 보신 거예요.
나도 사장이었는데 한때. 사장 당했지 지금은. 춤추다가 캐스팅 됐다고 하던데.
근데 춤은 붙으면 나중에 보여줘요.
괜찮아? 진짜. 나는 언제 의견을 내보지?
그러니까 사임하지 말았어야죠.
근데 이게 힘들어. 맨날 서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주는 게
힘들고 싶다.
나는 왜 이렇게 안 좋아?
<laughs> 여기 있잖아요, 여기.
형이 좋아하잖아요, 여기.
아 그래도
AOMG 중 가장 좋아하는 아티스트는 사이먼도미닉.
헬스 좋아하고 농구 좋아해서.
음악이 아닌?
많이 죽었네 기술. 아.
잠깐만, 여기 친분 있지 않아요?
네, 친구 사이입니다, 저희랑.
네, 또 그것도 꽤 많이 친한 그런 이제 친구 사이인데 일단 셋 다 정상이 아니에요. 셋 다 정상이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오늘 좀 유독 이상한 사람으로 왔어요, 셋 다. <laughs> 원래 저것보단 좀 정상이거든요.
근데 잠깐만, 여기 간호사 있어요?
네, 제가 간호사.
아, 진짜요?
어딜 간호를 하시는 거죠, 그럼?
아, 수술실에서 간호사 직업을 가지고 일을 하다가 예, 이제 여기를 나온다고 해서 이제 사직서를 쓰고 음악을 하고 네.
네. 사직서를 썼다고요?
근데 굳이 그만둘 필요가 있었나?
그렇죠. 그냥 음악 하면서도 간호도.
지금 강제로 우리한테 책임지라고 약간 지금.
<laughs> 그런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자, 그럼 사인을 받아야 되잖아요.
아, 저희는 이제 부산의 영웅이신 쌈디 형님 받고 싶었는데요.
아, 그러면 제가 해드려야죠.
부산 사나이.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아니야? 부산 사나이.
그거예요. 그거예요.
오! 근데 살이 되게 많이 빠지셨네요.
예. 네, 한 35kg 정도 감량했습니다.
아니, 몸이 되게 좋아진 것 같은데.
네, 재범이 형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진짜로?
<laughs> 장난.
그럼 그 저도 벗고 둘 다.
<laughs> 복근 배틀해.
저는 사실 그 시즌을 잘 안 봐서 사실 라이노 씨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본인 시즌만 봤죠?
아, 그렇죠. 저는 전화 온 것만 TV를 봐가지고. <laughs>
확실한 그 원재도 저희랑 같이 생활하면서 되게 밝아졌어요. 절대 그 기간을 정해놓고 그걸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음악은. 원재 씨도 오래 해야 돼요. 얼마 안 됐죠?
네, 명심하겠습니다.
얼마나 됐죠? 랩한 지?
저는 이제 한 3년.
3년.
3년, 4년.
3년인데 여기서 심사위원하고 있다고요? 세상 말세다 말세야 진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근데 잘했잖아요.
네.
지금 회사 제일 새로 들어왔잖아, 그죠?
이 친구가 제일 최근이고.
아, 그렇죠. 어쨌든 약간 막내로서.
네.
막내로서 그러면 나이 막내로서 어떤 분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좀 어린 친구? 제가 유독 어리잖아요. 일단은 뭐 형들이랑 나이 차이 나는 게 뭐 문제는 없는데.
불편하구나. 불편하구나.
네, 일단 뭐 조금.
<laughs> 시차를 괜히 제가 만들어가지고.
<laughs>
막내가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쵸. 근데 사실 뭐 막내면 더 이제 한참 뒤에 더 좋은 거고, 형이어도 제가 막내처럼 부려먹을 수만 있다면 <laughs> 상관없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잘 왔어.
뭘 잘 알아?
아, 사진보다 잘 왔잖아요.
아, 사진보다 잘 왔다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 대전에서 음악하고 있는 15살 치호라고 합니다.
멋쟁이. 교복 입고 오는 거 제작진에서 시켰죠.
네.
역시 뻔해 뻔해.
평소에는 어떤 옷 스타일이에요?
뭐 그냥 스타일 같은 거 없고 그냥 제 자체가 스타일이에요.
잠깐만. 14살이면 중학교 2학년이죠?
네.
정확합니다.
중2병이에요 혹시?
네, 정확해요.
중2병이에요?
네, 중2병이에요.
근데 내가 약간 여태까지 들은 답변 중에 제일 스웩 있었어.
동쪽에서 온다 그가. 수원에서 왔네. 근데 왜 사우스야?
서울보다 남쪽이잖아.
그러네? 그 단순히 그 이유.
그거지.
제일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누구예요? AOMG에서?
저는 그레이님.
지금 내가 마이크 잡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죠?
아니.
이거 보고 한 거죠?
있어요?
보고 물어본 거잖아 지금.
<laughs> 사인히어는 그레이 형을 보고 지원을 하게 됐나요?
꼭 그렇다고는 할 수는 없는데.
그러니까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뭐 팔이 왜 그렇게 됐어요?
이게 축구하다가 다쳐가지고.
축구 또 좋아하면 또 코쿤이랑 말 잘 통할 텐데.
원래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다쳐요.
팔 하나를 못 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그냥 이러면서 약간 뭔가 바꿔가면서 그런 모습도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네, 좋았어.
뭔가 팔은 못 쓰는데 그래도 공연을 신나게 하려고 하는 그 의지.
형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저거 다 나와도 안 풀어요.
<laughs>
여기 적혀 있기로는 개인기로 3옥타브 소울의 음역대라고 해주셨는데 혹시 짧게나마 보여주실 수 있나요?
갑자기?
아니 써있길래 나 궁금해가지고 이거 어떤 건지 도대체.
아, 제가 사실 그 가성으로 하는 건데 이제 목이 풀려 있을 때 제가 한번 해본 건데.
그럼 약간 긴장도 풀 겸 목도 풀 겸 한번.
이 정도?
예, 해봐요.
그게 끝이에요?
해봐요.
3단으로 보여주세요. 3단.
원재 씨 한번 해볼게요.
저요?
저요? 저요?
재범 씨 방금 기립박수 치셨네?
고맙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나왔던 보컬 중에 제일 매력적이었던 것 같은데요. 딱 가성 나왔을 때.
맞습니다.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제 취향에는 진짜 치트키 같은 그런 무대였는데, 진짜 치트키 같은 그런 무대였는데 형이랑 오면서도 얘기했잖아요. 가성에 환장한다고 나는. 근데 이제
그래? 맞아. 알겠어. 앞으로 가성으로 얘기할게.
감사합니다.
퀄리티가 너무 좋은데? 몰입을 확 시키네.
너무 훌륭했습니다. 사인히어 나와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연주하는 분들부터 뭐 제이플로우 씨 그리고 뭐 와, 노래를 너무 잘하시네요.
너무 수준급의 무대를 보여주셔가지고 뭐 되게 순간 순간 너무 훅 빨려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약간 우리가 돈 내야 하고 보아야 하는 그런 느낌 나지 않았어요?
돈 좀 드려 그러면 나중에.
아니, 네.